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안녕하세요, bboktv 뽁구입니다. 제가 보홀에 잠깐 휴가를 와 있는데요. 그래서 덱을 준비했어요. 이제 여기 어저께 짚라인 탈 때 호그라이더를 외쳤기 때문에 호그라이더, 그리고 여기 날씨가 무지 더워요. 완전 불구덩이야. 그래서 fireball을 넣고, 그리고 어저께 폭우가 내렸습니다. 비바람 번개가 쳤는데 일렉법사와 감전을 넣어서 보홀 덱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와, 여기서 그랜드가 되네. 야, 여기 처음 왔을 때 이거 엘티이 무제한 샀는데 안 돼갖고 사실 촬영을 포기하고 있었거든? 근데 지금 여기 와이파이도 안 터져갖고 좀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 가운데서 하니까 되는구나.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좀 찍을 걸 그랬다. 자, 이제 도둑이 가니까 호그라이더, 내가 어저께 짚라인에서 외쳤던 호그라이더 내고, 자, 온다. 이거 박쥐로, 아, 박쥐로 막으면 안 됐는데, 아, 이게 한 사 일 만에 게임하다 보니까 아, 이거 손이 영 별로네 내가. 자자자, 오오오, 오, 야, 마녀가 왜 이렇게 세? 근데 오른쪽도 많이 피해줬다. 좋아, 좋아, 좋아. 상대 랩이 비네. 이러면은 이거는 그냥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근데 저거 인페르노 드래곤 막을 게 없어. 그리고 여기 날씨가 진짜 더워. 장난 아니게 더워. 와, 죽을 것 같아. 지금 여기 젖은 거 보일라나? 이거 티셔츠가 다 젖어 있어. 어, 뭐야? 아, 티셔츠 보여준다고 하다가 타워가 나갔어. 저처럼 플레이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야야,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지금 랩 뛰는 애한테. 보홀덱, 어, 솔직히 어거지죠, 어거지. 어거지긴 한데 이거 어떻게 해. 여기서 뭐 덱을 어떻게 짜. 시간도 없고. 자자, 야, 근데 이거 랩 뛰는 애한테 지진 않겠지? 하고 바퀴 내고 얼굴 앞으로 빼주고 이러면서 호그라이더 반대로 뛸까? 호그라이더? 그럼 못 맞겠지 얘가? 아, 도끼맨 있네. 아, 이러면 나 지겠는데 이거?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아, 지겠는데 이거? 자자자, 도끼맨이 그래도 삼 렙이니까 좀 부벼볼만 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소강 상태고 두 배 타이밍 때, 음, 상대 호그 안 뛰나? 호그? 호그가 좀 뛰지. 그러면은 이거 메가나이트로 좀 잡아먹고 러쉬 가면 딱일 것 같은데. 자, 보, 아, 그리고 깜빡하고 내가 말을 안 했다. 도둑을 왜 골랐냐면은 여기서 바가지 오지게 썼어요. 돈 스틸 오지게 당했어. 그래서, 그래서 도둑 고른 거야. 내 지갑 도둑들 바가지 오지게 썼습니다 여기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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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막을 수 있겠다, 막을 수 있겠다. 막고 역공 가면 이기겠다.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좋아 좋아. 이제 이거 메가나이트랑 같이 일법으로 인페르노 드래곤 맞고 호그 같이 뛰면은 못 맞겠지 이거. 얘가 랩이 좀 많이 비니까 감전 때리고, 그러면은 가서 도끼맨에 붙고. 진짜 바가지 많이 썼어. 음료수가 막 백 페소인데 백오십 페소, 이백 페소씩 내고. 아, 바가지. 한국 바가지가 싫어서 여기 왔는데 여기서도 바가지를 쓰는 뽁구가 아니에요. 호구예요, 호구. 그래서 지금 호그라이더 쓰는 거야. 승리. 오, 한국 사람 만났다, 한국 사람. 사실 원래 여기 처음 와갖고 그 촬영하려고 했던 게 아무 필리핀 사람, 아무 필리핀 사람이나 잡고서 Do you know 김치? Do you know 싸이? Do you know Clash Royale 외친 다음에 일 대일 한, 한 판 하자고 하려 그랬었거든? 근데 와이파이랑 엘티이가 안 터져. 와, 진짜 볼까더라. 이게 보홀이 완전히 두 시간 배 타고 들어온 섬이라 그런지 인터넷 상태가 진짜 안 좋더라고. 엘티이는 유심 샀는데 아예 안 잡히고, 지금 그리고 이거 뭐야, 지금 하고 있는 이거는 그나마 여기 숙소 와이파이가 돼갖고 이거 찍네. 아, 이거 숙소 와이파이까지 안 됐으면 아무것도 못 찍어 갈 뻔했다. 오, 야, 금방 뚫겠는데 이거? 한국 형님이니까 이거 이겨야 되거든. 한국 형님. 한국인한테 지면은 이거 나 박제당해. 영상 올라가고. 좋아, 분위기 좋아. 나쁘지 않아. 분위기 좋아. 자, 이거 호그라이더 어저께 짚라인에서 외쳤던 호그라이더 뛸 준비. 얼굴을 가운데서 뽑고, 많이 유리하니까 무리하지 말자고. 내가 이제 피드백을 받았는데 뽁구 형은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요 라는 그 조언을 얻어갖고 이제 조금 유리할 때는 이렇게 살살, 어? 양쪽으로 얼굴이랑 같이 뛰면서 반대로 호그 뛰고, 박쥐 뛰면은 요거 맞기 힘들겠지. 호그 호그 맞기 힘들겠지. 그렇지. 감전 빠졌으니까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타워 터트렸다. 이러면서 코스트 이득도, 코스트 이득 쌤쌤이 됐고. 어, 반디 밴딧? 밴딧이 아니지? 반디? 음, 밴딧이 도둑인데 영어 이름. 좋아. 아, 나 진짜 바가지 오지게 쓰고 다녔어 여기서. 장난 아니야. 막 콜라를, 캔콜라를 이천 원 주고 사 먹고. 와, 그리고 또 뭐, 뭐, 뭐가 비쌌더라? 그냥 기본적으로 여기 물가 자체가 좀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러더라고. 어어어, 아야야야야야, 아, 땅파볼 아니지? 하, 하도 간만에 와갖고 또 땅 패스인 줄 알았네. 자자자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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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야, 지금 무리한 것 같은데. 내가 아까 무리 안 한다 해놓고서 지금 무리한다. 자자자자. 자, 이거 맞고, 이거 밴딧을, 밴딧으로 저거 princess 잡고, 이러면서 대각선 찌르기 띵. 그리고 호그도 찌르기 띵. 감전 때리고 박쥐 내면은 아유, 뭐야, 박쥐가 녹아버렸네. 이거 막을 수 있겠지? 일법으로 막고. 그러면은 자자 수비 잘 됐고. 이런 다음에 코스트 모아서 Fireball. 아야, 이거 한 오 일 만에 플레이하는데 인성질하면 안 되겠지? 인성질은 안 할게. <laughs> 승리. 야, 사 일 만에 게임하는데도 감각 죽지 않았어요. 손 죽지 않았어. 잘하고 있어. 벌써 이 승 영 패야. 어, 쩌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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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이거 눈치 싸움 할 거야, 나랑? 안 돼, 안 돼. 나 이거 시간 때문에 이거 이제 곧 떠나야 되거든, 볼. 네? 이제 세부로 갈 거라서 이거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 네 게임밖에 못해. 여기서 눈치 싸움 하면은 나 그 영상 촬영본 <laughs> 못 찍어. 배 타야 돼서 최소 네 게임, 다섯 게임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냥 지금 찌를게 내가 먼저. 어쩔 수 없지 뭐. 하지만 집중해서 더 잘해야지 뭐. 자, 이거 잘 막았고 감전 때리고. 어야, 미니페카였어? 그거 미니페카 하면 좀 어려운데. 오케이, 오케이. 도둑이 잘 막아갖고 이러면은 버틸 수 있겠다. 와, 화살, 화살. 화살이면은 얼굴 내서 잘 막았고. 그리고 지금 가면은 미니페카가 안 잡혔을 거야. 내가 빠르게 찌를게. 그러면 아마 마녀 나올 것 같아. 마녀. 빠르게 찌르면은 마녀? 마녀 없으면 뭐 다른 유닛. 오, 이러면 네 대 친다. 네 대. 메가미니언 좀 늦게 나왔으니까 세 대? 아, 세 대밖에 못 치네. 그럼 요거는 맞읍시다 그냥. 왜냐면은 코스트가 좀 벌어졌으니까 맞고. 야, 이 fireball 진짜 fireball. 여기 날씨 진짜 더워. 장난 아니야. 가만히 있는데 땀이 주룩주룩 흘러. 와, 진짜 덥다 여기. 뒤에서부터 도둑. 내 지갑을 스틸해간 도둑을 꺼내고. 어, 이러면 fireball 던져줘야죠. 코스트 이득 좀 보게. Fireball 던지고. 그리고 해골 나오는 거 감전으로 제거. 아, 이러면은 왼쪽으로 얼, 어그로 끌어야겠다. 얼음 골렘으로. 그리고 박쥐로 마무리하고. 그러면서 밴딧으로 수비하고. 이러면 상대도 이제 코스트 없어갖고 이거 그래 박쥐 이제 겨우 잡았지 이러면은 사 코스트로 메가나이트 칠 코스트 잡았으니까 이거 반대 찌르기. 이러면은 정신 못 차리거든요. 정신 못 차려요. 미니페카 이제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나 메가나이트로 막지. 그리고 호그 네 대 때리고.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은 일법으로 왼쪽 맞고. 그리고 어, 상대도 메가나이트네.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은 뭐 이겼네 이거. 삼십사 초. 삼십사 초면은 이거 얼굴로 탱킹 좀 해주고 시간 끌다가 호그라이더 뛰고, 호그라이더 뛰고. 이러면은 뭐 미니페카 나오면은 fireball. 띠링. 어, 좋아. 잘 막았어. 이런 다음에 일법으로 수비하고. 또 승리. 승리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좋아, 좋아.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이거 수비만 하면 돼. 수비만 하면 돼. 이, 일, 승리! 보홀에서 삼 연승. 아, 죽여요. 와, 야, 너 이거 사 일 만인가 삼 일 만에 게임한 데다가 여기 지금 보홀 와이파이도 잘 안 터지거든? 근데 나 지금 여기는 근데 잘 터져, 여기는. 근데 벌써 삼 연승이야. 역시 실력 죽지 않았어. 아, 죽여, 죽여. 상대 얼정 냈으니까 반대로 찌르고. 저 얼정은 뭐 그냥 냅두자. 아, 버프 받은 뇌전탑. 요즘 뇌전탑 많이 쓰이나? 한 삼, 사 일만 지나도 메타가 확확 변하는데 내가 게임을 한 일주일 가까이 못 해갖고 궁금하네요. 어떻게 됐을지. 이거 얼굴 같이, 아, 안되겠다. 수비해야겠다. 수비하고, 이거 수비하고, 도둑. 오케이, 도둑. 저 도둑 막아야겠지? 도둑은 워낙 대시 데미지가 세니까. 이러면서 호그라이더 뛰고 감전 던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아, 타워 아쉽다. 이 감전 때리면은 붙지, 붙지, 붙지. 오케이, 두 대 치겠다. 두 대, 두 대, 두 대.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분위기 좋아. 사 연승. 보홀에서 사 연승. 자, fireball, fireball. 아, 뒤쪽으로 오나? 아, 이러면은 각 나올 것 같은데. 각 나오나? 오케이, 각 나오지. 각 나왔지. 야, 감각 죽지 않았어요. 뭐, 그래도 뽀꾸인데, 뭐 한 일주일 정도 게임 안 한다고 뭐 실력 죽고 이러지 않거든. 좋아, 좋아. 바로 호그라이더 찌르면은 여기서 좀 피해 줄 수 있겠지? 자, 감전 때려주고. 아, 뇌전탑이 좋긴 좋아졌다. 근데 여기서 얘가 코스트를 많이 꼬라박아서 내가 이제 메가나이트나 도둑을 뒤에서부터 뽑아가갖고 패순환 빠르게 돌리면은 아마 이거 못 막을 거야. 못 막아. 도둑을 센터에서부터 보내야겠다. 바로 빠르게 찌를 거거든. 패순환 돌려서. 자, 돌리고 도둑 지나갈 때쯤에 얼굴 내고 박쥐 내고 호그 내고 이렇게 패순환 빠르게 돌려서 감전 때리고. 자, 이러면은 감전 때리고 못 막죠. 말하는 대로 된다니까. 자, 요거는 또 이제 분명히 그래 광부랑 같이 올 거야. 광부가 앞에서 오지. 어, 야야야. 그러면 말이 다르지. 메가나이트 내고 광부는 냅두고 fireball, fireball로 미니언 정리해주고. 자, 수비 완벽하게 됐고, 이 메가나이트가 러쉬 갈 때쯤에 어? 얼음골렘이랑 대각선 찌르기 갈게요. 몸빵 할 때. 자, 호그랑 같이 감전 때리고 율법도 내고 감전 막 내리고. 아, 완벽해. 뚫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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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어. 자, 이제 요거는 얼굴로 맞고 율법으로 맞고 그리고 박쥐 내주고 수비 성공! 야, 사 연승! 야, 이거 보홀에서 그랜드 십이 승 해갖고 덱 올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 좋아, 좋아.
이제 제가 보홀에서 사 연승을 했는데요. 이제 좀 있으면은 그 세부로 다시 가는 배를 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짐 정리도 하고 해야 돼서 사, 네 게임밖에 할 수가 없네요. 사 승, 사 승. 아, 이거 시-, 여기서 와이파이 터지는 줄 알았으면은 내가 십이 승 한번 도전해보는 건데, 보홀에서 최초로 그랜드 십이 승 달성 이러면서, 아, 아쉽네. 아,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고요. 뽁구가 아, 간만에 쉬니까 정말 좋네요. 시청자 형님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